아니, 이게 고양이 위 안에 있을 수가 있다고? 어떻게 먹었을까? 고양이는 뱉을 수가 없어요. 점점 입 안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전적이 있는 고양이는 무조건 또 먹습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 그래. 안녕하세요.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우리 귀여운 이 고양이들이 도대체 무엇까지, 어떤 것까지 먹을 수 있을까요? 정말 기상천외한 것들을 고양이는 먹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황당했던 고양이들이 먹었던 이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아, 넌 어디까지 먹어본 거니? 첫 번째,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길이가 이 정도 되는 바늘이었습니다.
대바늘?
대바늘. 정말 근데 운이 좋았던 게 이게 위로 내려가기 때문에 망정이지 삼키는 과정에서 이게 뇌를 관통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위로 넘어왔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한 개복 수술을 통해서 위에서 바늘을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상상이라도 하셨어요?
아니요.
고양이가 바늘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아니요.
하지만 고양이는 해낼 수 있습니다. 저만 이런 걸 겪은 줄 알았더니 논문을 찾아봤더니 해외 논문도 있더라고요. 그 경우에는 운이 안 좋아서 삼키던 바늘이 뇌를 관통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마비가 되거나 실제로 아이가 죽을 수도 있겠죠. 김명철 수의사가 놀랬던 이물, 네, 바로 대바늘이었습니다. 녹색 구토를 수차례 해서 병원에 내원한 케이스였는데 이렇게 초음파를 해봤더니 아래쪽 하수가 딱 막히면 어떻게 되죠? 세면대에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과연 소장에서 뭐가 장을 완전히 막고 있었을까요? 바로 보호자님의 이 곱창끈. 아, 요새 또 레트로에서 이게 유행인가요? 이거 조심하셔야겠어요. 이 잠깐 이걸 풀고 내려놓은 사이에 고양이가 곱창끈을 먹어버린 거예요. 얇은 고무줄끈, 고양이들이 이렇게 툭툭 치고 놀다가 이렇게 주워 먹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이런 끈들은 보호자가 인지하기도 전에 아이들이 다 변으로 봅니다. 크게 문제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이제 곱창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피가 크다 보니까 삼키고 위를 거쳐서 소장 부위에서 완전히 덜컥 막아버린 거죠. 곱창 당연히 먹을 수 있지만 <laughs> 곱창끈도 먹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십시오. 아, 이거 먹을 줄은 몰랐어요. 나무젓가락. 집사님께서 음식을 먹고 짜장면이라던가 이런 음식들이 묻어 있잖아요. 요걸 그냥 그릇에 둔 거예요. 고양이가 이걸 핥아 먹다가 나무젓가락을 삼켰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깔끔하게 버린다고 이렇게 뚝 불어넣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뾰족한 채로 이게 삼켜진 거예요. 정말 상상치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경우에 다행히 이 나무 젓가락도 위내로 들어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수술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고양이를 부탁해서 몇 차례 나왔던 사례죠. 사람 옷을 <laughs> 열심히 재단하듯 뜯어먹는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아티스트냥 담비의 은밀한 작업편에 보면 기가 막히게 옷을 이렇게 동그랗게 파서 항상 주워 먹는 고양이 보셨나요?
이쁘게 파더라고요.
이게 그냥 거의 패션을 아는 고양이처럼 이렇게 파먹는데, 문제는 화장실 치워보잖아요. 변해서 이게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말은 지금까지 그냥 운이 좋았다. 이게 곱창끈처럼 장을 막는 순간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죠. Wool sucking syndrome이라고 울 재질, 섬유 재질을 자꾸 빨게 되고 또는 뜯어먹는 이런 특이적인 반응이 있어요. 근데 고양이가 섬유질이 부족하다거나 평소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잘 안 되는 경우에 이렇게 이식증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한번 옷을 뜯어먹는 모습을 보였다. 그럼 우리 집 고양이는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거나 눈앞에 옷이 나타나는 순간 물어뜯겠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장 제가 안타까웠던 사례예요. 결국은 고양이가 수술을 마치고 무지개 다리를 건너버렸거든요. 이 친구가 먹었던 게 1m 길이의 명주실이었어요. 이게 뭐가 위험하냐면, 이걸 선형이물이라고 하는데, 고양이들이 실 같은 거를 재미로 처음에 이렇게 핥잖아요. 입안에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사람은 뭐 입에 들어가면 뱉으면 나오죠. 고양이는 뱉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입 안에 혀 미늘이 다 목구멍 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걸려서 뱉어내려고 막 이렇게 해도 점점 입 안으로 이게 끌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식도를 타고 위를 통과한 다음에 이게 소장으로 내려가는데, 몸에서는 이걸 최대한 바깥으로 내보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변으로. 이 끈이 혀뿌리에 이렇게 걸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장에서는 자꾸 아래쪽으로 끌어당기는데 실은 계속 텐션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 텐션 때문에 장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좀 더 지나면 이 실이 장을 파고들어요. 살을. 장에 구멍이 나기 시작하고 장이 괴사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장내 내용물이 복강 내로 쏟아져 나오겠죠. 그러면 장 안에는 원래 세균들이 엄청 많거든요. 바로 2차적인 세균성 복막염이 생기고, 수술로서 이 명주실 다 이렇게 제거하고 보니까 길이가 거의 1m 정도였는데 복막염 합병증 때문에 이 고양이는 결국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실 고양이한테 노출되면 고양이는 처음에 흥미로 한번 핥다가 결국은 끝까지 원치 않아도 먹게 되고 정말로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외에도 우리가 흔하게 보는 이물들이 많죠. 가장 많이 보는 거, 이 바스락거리는 이 재질감 소리 때문에 비닐 많이 먹고요. 그리고 사람 유아랑 똑같아요. 캡슐약 같은 게 그냥 노출돼 있으면 재미로 이렇게 까서 꺼내서 먹기도 하고요. 아이들 놀이 장난감 중에 연결 부위 있잖아요. 꼬다리 부분. 이런 플라스틱 부분들도 고양이들이 쉽게 뜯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집사님이 옆에서 관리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면 최대한 이런 장난감들은 잘 치워주시는 게 맞습니다. 모든 고양이가 먹지는 않아요. 한 번 근데 전적이 있는 고양이는 무조건 같은 상황에서 또 먹습니다. 한 번 왔던 고양이가 다음에 또 이물이 생겨서 오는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2시간 이내. 2시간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뭔가를 삼켰을 때 위에서 정체되는 시간이 보통 2시간에서 2시간 반이에요. 동물병원으로 바로 가셔서 구토 유발제를 사용을 해서 토해내게 한다거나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 이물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사람 애기가 뭐 먹으면 <laughs> 바로 밥 먹여서 야, 밥으로 이거 빨리 내려서 내보내자. 먹을 거를 주시는 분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근데 이물을 먹은 게 확실한데 여기 고양이한테 먹을 걸 줘. 습식 캔을 맛있는 걸 줘서 애가 막 먹었어. 그러면 문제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도 이 먹은 음식물 때문에 뭐를 주워 먹었는지 검사에서 정확히 평가가 안 되고요. 바로 내시경을 통해서 마취를 해서 꺼내야 되는데 위내에 음식물이 있으면 마취를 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더 delay가 되고 오히려 이게 소장부로 넘어가는 경우가 생기면 훨씬 더 큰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이가 이물을 먹었다? 그때부터 바로 금식 시작. 물도 주지 마세요. 그러고 나서 병원에 가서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필요한 처치가 이어져야 됩니다. 이게 행동학에서 3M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가 매니지먼트, 환경 개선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고양이가 이상한 걸 많이 주워 먹는다? 그러면 노출되지 않도록 치워주고 못 꺼내 먹도록 잠금 장치를 해주는 거예요. 첫 번째예요. 보호자분들 많이 말씀하시는 게, 아, 저는 잘 치워둔다고 치웠는데 고양이가 찾아서 먹어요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고양이는 찾을 수 있어요. 사냥꾼이에요. 능력이 있으니까 찾아 먹는 거예요. 아, 찾아 먹으니까 내가 치울 수 없다. 다 핑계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modification, 교육. 아이가 그런 행동을 하는 이유를 찾아보고 평소에 너무 애가 무료하구나 그러면 에너지를 소모시켜준다거나 아니면 뭐 기다려 교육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는 있지만 환경 개선이 무조건 첫 번째 선행돼야 됩니다. 우리 집 아이들이 자꾸 이상한 걸 뜯어먹는데 선생님 좋은 방법이 없나요? 교육 방법이 없나요? 이 말씀이시거든요. 교육이 먼저가 아니고 고양이가 위험에 노출되지 않는 환경 개선이 무조건 첫 번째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medication. 아이가 강박증이 있다면 이 강박 요소 떨어뜨려주기 위해서 약물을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근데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아이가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집사님이 항상 집을 깨끗하게 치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집사는 항상 깔끔해야 돼요. 자, 오늘 고양이들 진짜 너희들 어디까지 먹어봤니? 5가지 사례 말씀드렸는데요. 고양이는 이물을 정말 잘 먹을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집안 정리에 신경 쓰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